주식은 위험한 것일까요? 시업결. 주식을 하는 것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 하지 않는 것이 위험한 것이다. 존리 대표님의 말씀이십니다. 물가는 계속 상승하죠. 돈의 가치는 계속 하락합니다. 짜장면의 가격 계속 상승하죠. 코로나로 정부에서는 돈을 공급했습니다. 양적 완화 혹은 헬리콥터 머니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의 가치는 올라갑니다. 주식은 회사의 지분이며 주주는 회사의 주인입니다. 부동산도 좋은 자산이지만 큰 돈이 필요합니다. 위험하게 하는 주식 투자는 비추천입니다. 위험을 줄이는 방법은 공부와 분석입니다. 저는 이 원리도 모르고 돈을 모으기만 했습니다. 경제와 돈의 흐름을 공부하여 작년에는 큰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운이 좋았습니다. 노동소득과 자본소득으로 더 스마트하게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식은 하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하다. 단 공부하고 자신의 철학을 가지고 하셔야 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현명하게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독서 일 분이 인생을 바꾼다.